그래서 저와 CR재단은 그때도 맞고 지금도 맞다고 강변하는 민주당을 지지할 수는 없습니다. 저와 CR재단은 민주공화국인 대한민국에서 함께 살고 있고 앞으로도 함께 살아가야 하는 국민의힘 지지자들과 민주당 지지자들이 한 발씩 물러서서 상대방의 처지를 생각해 봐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렇게 하면 비상계엄과 탄핵으로 꼬인 실타래가 풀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인 추미애, 박범계, 박주민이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2017년의 발언이 잘못됐음을 국민들께 사과하는 성숙한 자세를 보여줬으면 합니다. 지금 당장 유불리를 떠나 진정으로 사과했으면 합니다. 그때는 당리당략에 빠져 법조인으로서의 직무를 저버리는 부끄러운 행동을 했습니다. 국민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말입니다.